아니, 이거 어차피 할 거 슬쩍 한번 뿌려봐도 되지 않아요?
자신 있어요?
아니, 자신은 없죠. 나 집에 못 가는 거 아니야? 차 안 시동 안 걸려서. 압력 조절되잖아요, 생각해보니까. 그렇지 않아요? 갑자기 해보고 싶다. 아닌가? 하지 말까? Go? 어? 아, no구나? 네. 그러면 보닛 닫고 <laughs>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토케요티비 박혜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세차장에 와 있잖아요. 바로 엔진룸 세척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먼저 엔진룸부터 보실까요? 자, 이전에 미리 많이 보셨겠지만 제 엔진룸이 사실 굉장히 지저분합니다. 물론 100% 이렇게 지저분한 상태가 문제가 된다는 건 아니지만 당연히 깨끗한 상태가 엔진 성능을 좀 더 좋게 유지하고 다른 문제가 발생시키지 않는데 유리하겠죠? 마치 그런 거예요. 콘센트에 먼지가 많이 쌓이면 그것 때문에 불꽃이 튀어서 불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. 하지만 극히 드물죠. 그래도 당연히 깨끗하게 평소에 유지하는 게 훨씬 좋겠죠. 안전을 위해서도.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과연 고압수 같은 걸로 이렇게 쏘아서 그냥 떼어내고 싶은데 그러면 안 되나? 이런 생각들을 많이들 하실 거예요. 물론 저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위험한 요소가 몇 개가 있죠. 다들 아시겠지만 전자장비가 있고요. 퓨즈박스가 있고 배터리가 있습니다. 노출이 되지 않은 부분도 있지만 노출이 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엔진의 컴퓨터라고 말하는 ECU 부분도 있어요. 이런 게 그냥 나와 있죠. 사실 보시면 여기 커버도 다 씌워져 있고 다 비닐 같은 걸로 쌓여져 있어요. 그래서 괜찮을 것 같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기 때문에 특히 고압수는 얘를 그냥 물로 끼얹는 수준이 아니잖아요. 물로 때리는 거거든요. 막 고압이잖아요. 그러니까 강력한 압력으로 물리적으로 얘를 치는 거기 때문에 그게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저도 고압수로 막 그렇게 쏘아서 닦아내면 너무 편하고 쉬울 것 같지만 미리 위험을 감수할 필요는 없겠죠. 최대한 조심하는 게 좋기 때문에 엔진룸에 고압수를 쓰지 않고 깨끗하게 엔진룸을 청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전 여전히 <laughs> 진흙이거든요. 이거 물로 닦고 싶네요. 될 것 같기도 하고. 닦아볼까요? 아, 이거 언제 다 닦지? <laughs> 난 몸 쓰는 게 좋아. 자꾸 설명하는 것보다. 닦아보겠습니다.
처음 써보시는 거예요?
네, 보세요. 이 상태로 이게 처음 쓰지 않고서 이 상태의 엔진이 있을 수 없어요. 아, 오케이. 일단은 모든 것은 뿌리고 불려야 되니까요. 자, 일단 보통은 설명서가 잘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중요한 건 자동차의 시동을 끄고 충분히 식힌 후에 사용을 해주셔야 사람 손으로 닦을 거기 때문에 안전할 수 있겠죠. 얘가 너무 뜨거운 상태에서 작업하지 마시고요. 자, 일단 뿌려서.
이걸 불리는 걸 기다리는 사이에 일단은 먼지들을 좀 털어볼까 봐요. 일단은 먼지. 일단 뭐, 제가 이 지경인지 몰랐네요. 일단은 이렇게 솔로 털어지는 먼지를 먼저 털고 나머지 찌든 때들을 다 닦으면 되는 거니까요. 아, 정말 물 쓰고 싶다. 또 이게 막 닦다 보면 열심히 닦게 된다? 평소에 닦지도 않으면서? 그게 너무 웃긴 것 같아. 아예 안 닦거나 너무 열심히 닦거나, 아우 라디에이터의 먼지가 이거 진짜. 이렇게 되면 차라리 이걸로 밀어야겠다. 이렇게 뿌린 다음에 그 에어건 있잖아요. 에어건으로 싹 싸가지고 먼지를 밀어내거든요. 이거랑 같이. 그러니까 얘로 찌든 때를 녹인 다음에 그 약간 떨어져 있는 것들을 고압 스프레이 에어건으로 막 싹싹 하면 좀 깨끗해져요. 근데 지금 이거를 손으로 하는 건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이렇게 뿌리는 것만으로 지금 먼지가 옆으로 밀리죠? 옆으로 밀리면서 닦이고 있습니다. 여기 이렇게 틈새도 붓이 있으면 이렇게 틈새에 고인 것도 빼낼 수 있겠죠? 여기 찌든 때를 되게 쓸모없지만 꼭 빼주고 싶다. 그래, 이런 거. 일단 닦아보겠습니다. 그리고 청소하시기 전에 이런 캡 같은 거 잘 닫혀 있는지 꼭 확인해야겠죠? 실수로 이쪽에 뭐 들어가면 큰일 나니까요. 이제 한 번에 싹싹싹. 사실 뿌리기만 해도 좀 깨끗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? 짝짝짝짝 뿌려서. 혹시 이렇게 벅벅 닦다가 케이블 같은 거 빼먹지 않게 조심하시고요. 물론 그렇게 쉽게 빠지도록 하진 않았겠지만 연결 부위 이런 데 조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비교적 아주 간단하게 물을 쓰지 않고도 엔진룸을 깨끗하게 세척을 했습니다. 사실 전 좀 시작하기 전에 걱정했던 게 물을 뿌리면 금방인데 물을 못 뿌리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일일이 이걸 닦아내려면 힘들지 않을까 했는데 이게 스프레이 타입이었기 때문에 칙칙 뿌리면 녹으면서 자동으로 먼지들이 어느 정도 닦여 나가서 크게 어렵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걸레랑 붓을 이용해서 틈새만 조금 더 꼼꼼히 닦아주시면 지금처럼 깨끗한 엔진룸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. 근데 되게 뿌듯하고 좋네요. 깨끗한 엔진룸을 보니까 저도 기분이 너무 좋은데 이 뒤로 보이는 창문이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아무래도 저는 오늘 세차를 마저 하고 갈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토케요티비와 함께 안전한 자동차 생활 하시고요. 지금까지 알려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! <laughs>